안녕하세요. UK Auto Garage South Korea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럭셔리 자동차, 미래 기술, 그리고 내일의 도로를 바꿀 아이콘들을 가장 먼저 만나볼 수 있는 공간입니다. 럭셔리 자동차 세계는 언제나 우아함, 장인 정신, 그리고 최첨단 퍼포먼스로 정의되어 왔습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를 모두 완벽하게 결합하는 이름, 바로 벤틀리입니다. 오늘은 영국 럭셔리의 새로운 장을 여는 모델, 이천이십육 년형 벤틀리 플라잉 스퍼를 소개합니다. 그럼 이천이십육 벤틀리 플라잉 스퍼가 단순한 자동차가 아닌 움직이는 걸작인 이유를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플라잉 스퍼는 항상 벤틀리의 플래그십 세단으로서 우아함과 파워, 장인 정신을 하나의 완벽한 패키지로 보여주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은 그 기준을 한 단계 더 끌어올렸습니다. 외관 디자인은 클래식 세단의 실루엣을 현대적이고 세련되게 다듬었으며 당당한 직각 그릴은 여전히 벤틀리만의 상징이지만 이제는 능동형 aerodynamic 기능을 통합해 더욱 미래지향적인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보석처럼 빛나는 슬림한 crystal cut 엘이디 헤드라이트와 흐르는 듯한 차체 라인은 강렬하면서도 우아한 인상을 남깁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플라잉 스퍼는 여전히 럭셔리의 기준을 제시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인테리어는 그야말로 휴식처와 같습니다. 수작업으로 꿰매진 가죽, 천연 원목 베니어, 광택이 나는 메탈 장식이 전통적이면서도 첨단적인 분위기를 동시에 만들어냅니다. 고객 맞춤 옵션을 더욱 확장되어 색상, 스티치 패턴, 마감 소재까지 무한대에 가까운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항공기 일 등석 같은 reclining 시트와 panoramic roof는 탑승자에게 잊을 수 없는 경험을 선사합니다. 기술 또한 새로운 중심입니다. 운전석에는 완전 디지털 계기판이 자리 잡고 있으며 벤틀리만의 아이코닉한 회전식 디스플레이가 여전히 아날로그적 아름다움과 디지털 편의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파이브지, 무선 애플 카플레이, 고급 음성 제어 기능을 지원합니다. 뒷좌석에는 엔터테인먼트 스크린, 무선 충전, 하이엔드 오디오 시스템이 마련되어 있어 바퀴 달린 라운지를 완성합니다. 퍼포먼스 또한 벤틀리의 핵심입니다. 이천이십육 플라잉 스퍼는 다양한 powertrain을 제공합니다. 상위 모델에는 전설적인 더블유 십이 엔진의 마지막 진화 버전이 탑재되어 놀라운 가속력과 매끄러운 주행감을 선사합니다. 또한 벤틀리의 이온 백십 전략에 따라 브이에잇 하이브리드와 순수전기 모델도 함께 제공됩니다. 전기 플라잉 스퍼는 조용하면서도 강력한 주행과 긴 주행거리를 자랑하며 가장 지속가능한 벤틀리 세단으로 자리 잡습니다. 주행 성능은 한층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사륜구동, 후륜 조향, 그리고 adaptive 에어 서스펜션이 결합되어 도심 도로에서는 매끄럽게 미끄러지듯 달리고 곡선 도로에서는 자신감 있는 핸들링을 보여줍니다. 직접 운전하든 chauffeur driven으로 이동하든 플라잉 스퍼의 경험은 언제나 최고 수준입니다. 이 벤틀리의 또 다른 특별함은 바로 희소성과 장인 정신입니다. 모든 플라잉 스퍼는 영국 크루 공장에서 장인이 직접 수작업으로 제작하며 모든 디테일에 수많은 시간이 투입됩니다.
따라서 이 차는 단순한 탈 것이 아니라 예술 작품에 가깝습니다. 한국에서도 늘어나는 럭셔리카 애호가들에게 이천이십육 플라잉 스퍼는 최고의 명성을 상징합니다. 단순히 이동수단이 아니라 여정 자체와 존재감, 그리고 오너의 품격을 보여주는 작품이기 때문입니다. 서울의 오성급 호텔 앞에 서 있든 고속도로를 조용히 달리든 플라잉 스퍼는 진정한 스타일을 새롭게 정의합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육 벤틀리 플라잉 스퍼를 살펴봤습니다. 전통과 기술, 지속 가능성, 그리고 궁극의 럭셔리를 모두 하나로 담아낸 걸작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UK Auto Garage South Korea는 앞으로도 세계 최고의 럭셔리카와 첨단 자동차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전운전 하시고 언제나 자동차에 대한 열정을 간직하시길 바랍니다.